네, 잎을 먼저 피우기도 전에 꽃을 피우는 목련, 올봄 순백의 자태를 뽐내는 목련꽃 감상하셨나요? 만약 그러지 못했다면 이 봄이 가기 전 이 꽃보다 더 아름다운 목련을 전시장에서 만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용철 작가의 목련 사진전 문화다이어리에서 전해드립니다. 임가영 기자입니다.
목련이 이렇게나 아름다웠을까? 순백의 아름다운 목련을 넋놓고 한참을 바라봅니다. 때론 여백의 미가 돋보이는 동양화 같기도 하고 때론 한 폭의 수묵화 같기도 한 지용철 작가의 목련. 고운 한복 치맛자락을 연상케 하는 두 점의 목련꽃 작품에 대해 작가는 왼쪽은 사백일 동 목련, 오른쪽은 사백육 동 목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매년 자신의 집 앞에 핀 목련을 삼, 사 년 동안 관찰하다 가장 아름답게 느껴지는 순간을 한 장에 담는다는 지용철 작가. 작가에게 목련은 꽃 이상의 살아가는 이유가 됐습니다. 어느 봄날 갑작스럽게 찾아온 아버지의 부고 소식에 밀려오는 슬픔. 한참을 울다가 가족묘지 아래 텃밭에서 발견한 아버지가 심어놓은 장목련을 보며 작가는 말로 표현 못할 슬픔을 그리고 그리움을 사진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목련전과 사진집으로 당신께 봄을 선물합니다.
서울 전시에 이어서 고향인 청주에서 두 번째 목련전 선보이셨는데요. 서울에서는 또 다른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어, 서울에서 이제 첫 번째로 목련 전시를 하게 됐는데, 어, 많은 사람들한테 제 첫 작품을 서, 저 선보이는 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진가와 대화를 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도 됐고요. 어, 제 작품을 제 스스로 어, 되짚어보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전시장에 딱 왔을 때 지난번 전시와는 뭔가 다른 그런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다른 차이점 그런 느낌들을 받았거든요. 지난번 전시와 어떤 점이 좀 달라졌나요?
이제 첫 번째 전시에서는 이제 제가 그 마음이 아플 때 그 꽃에 투영된 가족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가족을 생각하고 그 꽃에 투영된 가족의 모습을 이제 사진을 통해서 표현을 했고요. 이제 이번이 두 번째인데 두 번째 전시에서는 꽃에 투영된 제 자신의 모습, 그 자신의 모습을 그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제가 꽃이라고 느껴지는 순간 자유로움을 얻었거든요. 그 자유로움을 표현해서 이번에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지용철 작가 하면 목련 작가라고 할 정도로 이제는 그 목련 대명사가 되셨어요. 매년 이렇게 찾아오는 봄이면 목련들을 마주하지만 또 작가님에게는 목련이 굉장히 특별한 존재일 것 같은데요.
보통 이제 목련을 촬영할 때 이쁘다고 촬영하지는 않습니다. 그 한 해, 두 해, 세, 몇 년을 지켜본 다음에 꽃이 마음에 다가왔을 때, 마음에 다가왔을 때 꽃이 이쁠 때 찍습니다. 그냥 제가 봐서 이쁘다고 찍는 것이 아니라 그 꽃의 느낌이 표현이 됐을, 그러니까 제가 가슴에 받아들여 가지고 그게 표현이 될 때, 그때 찍고 있습니다.
비오는 어느 날 숲속에서 길을 잃은 작가에게 나비가 되어 길을 내준 목련에게 작가는 말합니다. 고마웠어. 내년에 다시 또 보자. 꽃 피우면 그리움이 시작되는 곳. 지용철 작가의 사진전은 오는 사월 이십일일까지 충북문화관 숲속 갤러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꽃을 찍으면서, 목련을 찍으면서 자유로움을 느꼈습니다. 어, 제 사진을 보고 자유로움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다이어리 임가영입니다.